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눈설탕맛 쿠키의 쿠키 훈련소, 마법사탕, 신규 스킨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됐는데요. 오늘 한번 눈설탕맛 쿠키 신규 스킨과 마법사탕 그리고 쿠키 훈련소까지 다 달려볼 겁니다. 랜드 8까지 달려볼 거고요. 자, 눈밭에서 숨바꼭질 할래? 포근한 겨울이 될 거야. 자, 일단 스킨부터 보지 마시고 마법사탕부터 볼게요. <clears throat> 제가 4강까지 만들어 놨는데 고급 축복 무료 하나 합시다. 아, 용용한 거 아니야. 얼음곰 젤리 좋습니다. 얼음곰 젤리가 좋대요, 얘는. 마법사탕 능력 스노우킹 소환이 끝나기 전 왕눈꽃 젤리를 생성한다. 왕눈꽃 젤리를 먹으면 큰 점수를 획득하면 체력이 조금 회복된다 합니다. 그 조금이 얼마나 조금인지 보자. <laughs> 마법의 힘을 강해질수록 왕눈꽃 젤리 점수가 증가한다. 제가 4강까지 만들어놨으니까 큰 점수를 획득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몇백만 점 되겠죠? 또 큰 점수라 해놓고 몇십만 점 되면 갑분싸다 진짜. <laughs> 4강까지 했는데 몇백만 점 되겠죠? 설마 몇십만 점? 자, 새 스킨 만나볼게요. 털실 꽁꽁 눈설탕맛 쿠키인데 스킨 능력은 얼음곰젤리 100점 추가합니다. 얼음곰젤리 100점 추가. 오로라바지 눈설탕맛 쿠키 같은 경우에 눈꽃젤리 점수 50점 추가고, 콩콩 강시 눈설탕맛 쿠키는 장애물 파괴 점수 100점 증가. 솔직히 말해서 저는 콩콩각시 눈설탕맛 쿠키가 제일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파괴 점수는 뭐 그렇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저는 털실꽁꽁 눈설탕맛 쿠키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얼음곰젤리. 근데 얘는 그나저나 스킨이 4개나 있네. 다른 애들 다 3개, 2개 이 정도인데. 자, 그러면은 일단 털실꽁꽁 눈설탕맛 쿠키 보시면은 지팡이가 그냥 털로 바뀌었죠? <laughs> 나 원래 게 난 것 같은데 털로 바뀌었고요. 옷도 털로 바뀌었고 조금 낡아진 느낌이 듭니다. 헤드셋이 <laughs> 나 이거 귀마개 보고 왜 헤드셋이라 하지? 너무 헤드셋 같지 않습니까? 이거 DJ맛 쿠키가 쓰고 있는? 귀마개도 조금 뭔가 커지면서 털로 바뀌었네요. 원래 귀마개는 조금 화려했는데 <laughs> 나 왜 이 스킨 좀 별로 마음에 들질 않네. <laughs> 뭔가 좀 귀여우면서도 좀 낡은 느낌? <laughs> 쿠키 훈련소부터 달려볼게요. 쿠키 훈련소, 눈설탕맛 쿠키 훈련소. 마법사탕 능력을 한 번도 안 봤는데 아직. 마법사탕 능력 봅시다. 스킨 꼈다고 막 스노우킹이 털로 바뀌는 거 아니야? 또? 그럼 대박인데.
역시나 <laughs> 안 바뀌네요. 잠깐만, 왕눈꽃 젤리 점수가 얼마였지? 자, 왕눈꽃, 잠깐만. 이거 점수 뭐야? 이거 방금 잠깐. <coughs> 이거 말을 <laughs> 못. 300만 점이었는데 왕눈꽃 젤리 먹으니까 지금 860만 점 됐는데요? 그거 얼마야? 850만 점 됐었죠, 아까. 그 정도 됐는데 그러면 550만 점을 추가한다는 거 아니야? 550만 점 추가. 와, 진짜다. 한 200만 점, 300만 점 그 정도 추가하려 한 거 같... <laughs> 아, 말이 안 나와. 이거 뭐야, 점수. 할 것 같았었는데 300만 점 그 정도 할 것 같았었는데 와, 점수 550만 점이나 추가라니. 5레벨 되면 600만 점 추가잖아. 그리고 방금 얼음곰젤리 내린 거 신기해. 완전 눈설탕맛 쿠키의 맵. 달라진 건 없어요. 스킨 끼고 일단은. 와, 진짜 마법사탕이 대박이다. <laughs> 지금 마법사탕 없었으면은 지금 한 400만 점이거든요? 근데 마법사탕 때문에 지금 1100만 점이야. 스킨 꼈다고 모습만 달라지지 뭐. 저 스노우킹이랑 저 띠용띠용 하면서 다니는 얘는 안 바뀌네요? 왕눈꽃젤리 먹어야 돼! 와, 점수 대박이다 진짜. 와, 저 왕눈꽃젤리 뭐 놓치면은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완전 갑분싸 되겠는데? 아, 박았다. 아, 체력 못 먹었다 진짜. 제발. 이런 식으로 얼음꽃 젤리가 눈처럼 내리니까 뭔가 진짜 새로워진 맵인데? 오. 그리고 이 배경음악은 랜드8에서 많이 들었고, 이 배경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박았다. <laughs> 계속 박네. 이 배경 진짜 오랜만에 봐요. 이 배경이 6-2였나? 네, 랜드 6-2였는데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Hi. 아, 보호막 없이 박았다. 에메랄드 못 가냐? 아, 체력! 에메랄드 설마 못 가? 야, 뽀탐 에메랄드가 400만 점이네. 아, 4천만 점이네. 자, 잠깐만. <laughs> 나 에메랄드도 못 갔어. 다이아몬드 등급이 몇 점이죠? 7100만 점? 꽤 적네 그래도. 얘 만렙 찍으면 다이아몬드 등급 그냥 갈 것 같은데 이거? 마법사탕이랑? 이 마법사탕 그거 5레벨 만들면은 600만 점 정도 추가될 것 같거든요? 우와, 점수 진짜 괜찮은데 이거? 자, 그러면 이제 빠질 수 없는 랜드8 가봐야겠죠? 바람공수 쿠키를 했으니까 이제 눈설탕으로 가봅시다. 아, 그리고 여러분, 아, 이거 놓쳤다. 펜 능력이 바뀌었더라고요. 어딨니? 펜 어디, 아, 여기 있구나. 얘 펜 능력이 원래 그냥 생명 물약만 생성했는데 얼음 곰젤리 파티 생명 물약을 생성한다 합니다. 그리고 얘랑 같이 달리면은 노란 곰젤리 파티가 얼음 곰젤리 파티로 이제 바뀐다고 해요. 노란 곰젤리 파티를 먹으면 얼음 곰젤리가 생성되는 그런 진짜 아주 신기한 능력으로 바뀌었네요. 얼음 곰젤리가 이제 분홍 곰젤리보다 그게 높잖아요, 점수가. 그래서 얘 끼면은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 펫이? 펫 능력이 너무 좋아졌어요. 눈꽃 젤리 점수 9000점 추가. 원래 이랬나? <laughs> 일단 연습하기. 커다란 눈사람 같이 만들자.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대사인데? <laughs> 겨울왕국에서 <laughs> 눈사람 같이 만들래? 응. 점수? 오, 와, 진짜 점수가 바로 900만 점까지 와주고. 와, 진짜 대박이다, 점수. 완전 떡상했는데? 진짜 나중에 마법사맛 쿠키도 떡상된다는 소문도 있던데 과연 그럴지? 마법사맛 쿠키도 지금 신규 스킨이 나왔으니까 나중에 마법사탕도 따로 출시되지 않을까요? 스노우킹 나이스. 오, 여기가 왕눈꽃 젤리 체력 조금 회복되네. 조금, 아주 조금. 한 두 칸, 한 칸 정도? 얘를 뭐라고 해야 되냐? 저 띠용띠용 뛰어다니는 얘. 쟤 뭐라고 해야 돼요? 뭐라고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 안 돼! 와, 다 파괴했어요.
근데 이게 스노우킹 내리는 속도가 조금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오, 스노우킹 다오 질주. 왕눈꽃 젤리. 놓칠 뻔했어. <laughs> 완전 놓칠 뻔했다 진짜. 위로 못 올라갈 뻔했어요 지금. 와, 점수 괜찮은데? 점수 너무 괜찮은데요? 바람궁수보다 더 잘 나와. 진짜 이거 만렙 찍으면 점수 한 1억 7천 가는 거 아니야? 얘 만렙 찍으면 한 1억 7천 정도 갈 것 같은데요? 지금 아직 10레벨도 포탄 못 간 줄 알았어. <laughs> 포탄 못 간 줄 알았어요. 너무 사기다. 진짜 눈설탕 맛이 때탈출 1주자로도 많이 쓰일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나만 그래요? 와, 5천만 점 넘었어. 와, 5,900만 점? 진짜 저 왕눈꽃 젤리 때문에 점수한 왕눈꽃 젤리 때문에 한 4천만 점, 3천만 점 그 정도 얻은 것 같거든요? 진짜 너무 사기다. 아니 이게 어떻게 쓰레기인 눈설탕 쿠키가 어떻게 이렇게 떡상을 한 거지? 솔직히 마법사 쿠키도 지금 점수가 쓰레기니까 나중에 마탕이 나오면은 그때도 점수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마법사 쿠키도? 그렇게 되면 좋겠다 진짜. 와, 눈설탕 쿠키 때탈출해서 원래 안 썼는데 써야겠다 진짜. 와, 점수 뭐야? 7,500만 점. 와. <laughs> 와, 점수 진짜 놀랍다 진짜. <laughs> 놀랍다 놀라워. 랜드8에서 이런 점수가 나올 줄 몰랐다. <laughs> 이거 이달용으로 천년나무 빼고 이달용으로 넣어도 좋겠는데? 한 번도 안 박았어요 게다가. 좋아, 깔끔해. 한 번도 안 박았으니까 잘 될 거야. 와, 8천만 점 돌파. 또 스노우킹까지 타주면서 점수 너무 좋죠? 야, 잠깐만. 야, 1억 점! 900만 점이야. 잠깐만. 점수 너무 대박이에요, 진짜. 하트 먹자, 제발. 못 먹니? 아, 먹었다. 야, 1억 점 가니, 설마? 1억 점 가? 진짜?
1억 점을 간다고? 조합도 진짜 대충 짠 건데. 와, 진짜 이거 너무 사기다. 1억 점 갔어요. 와. 여러분, 제가 이달 안 할게요. 이달 안 했는데 1억 점. 그냥 가네? <laughs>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놀랐어요, 진짜. 나 한 5천만 점까지밖에 못 갈 것 같았었는데. 아니, 어떻게. <laughs> 이건 꼭 캡처해야 돼. 이달도 안 했는데, 이어달리기도 안 했는데 거의 1억 1천만 점. 여러분, 얘 눈설탕맛 쿠키 만렙 찍으면은 2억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눈설탕맛 쿠키가 지금 10레벨도 안 됐고, 10레벨도 안 됐고 6레벨까지밖에 안 올렸는데, 지금 8레벨도 안 됐고 6레벨까지밖에 안 올렸는데 1억 점을 왔네? 1억 1천만 점 거의. 진짜 6레벨이에요. 뻥 안 치고. 6레벨 맞죠? 6레벨. 6레벨 친구 여기. 6레벨인데 어떻게 1억 점을 가지? 나 진짜 순간에 너무 놀랐어요. 와, 어떻게 랜드 8에서 얘 혼자 1억 점을 가, 6레벨인데? 그러면 만렙 찍은다는 건 2억 점 그냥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laughs> 점수가 상당히 대박이라. 와, 진짜 붉은 알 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조합도 너무나 대충 짠 건데 이 조합으로 어떻게 가냐고 진짜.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laughs> 얘 눈설탕 쿠키가 원래는 점수가 3천만 점, 2천만 점 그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 6레벨인데도 1억 점이 나왔다는 건 지금 천년나무보다 좋다는 얘기예요. 네, 천년나무가 여기서 7천만 점 나오는데 얘는 어떻게 1억 점이 나오냐? 게다가 에픽이고 <gasps> 6레벨인데. 와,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